안녕하세요, 다원입니다. 오늘은 테스모에서 나온 전동사라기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됐고요. 예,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어, 가성비 좋게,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은 전동사라기는 대표적으로 이제 유명한 거는 렉스 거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는 이제 뭐 가성비 좋은 이제 밸류나 슈퍼스타, 예, 요렇게 나오고 있고, 그 밖에 기타 메이커들. 예, 근데 이제 다 다른, 예, 다른 나라 거죠. 예, 근데 테스모 거는 국산 메이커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 물론 오이엠은 이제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만들겠지만은 일단은 메이커 자체는 국산 메이커입니다. 예. 그러면 그 일단 금액적으로 되게 좋아요. 예, 가성비가 정말 좋다. 렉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팔, 구십만 원대, 예, 이렇게 나오고요. 테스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홈페이지, 테스모 홈페이지 들어가셔도 보면은 사십삼만 원? 예, 사십만 원대 이제 초반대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 거의 반값이죠. 예, 반값에 요렇게 가성비 좋게 이쁘게, 예, 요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시고, 일단은 뭐 자세한 내용들은 보시면 그 굿뉴스 사장님, <laughs> 굿뉴스 사장님 그 유튜브에 보면 뭐 이리 연결했다 저리 했다 막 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지금 사실 몇 번째 지금 찍는데 내용만 길어지더라고요. 예, 별다른 그런 건 없고 내용만 길어지기 때문에 저는 왜 전동사라기를 써야 되냐, 예, 뭐 장점 두 가지, 예, 요런, 요까지만 이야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기존에 테스모에 나온 이제, 어, 라쳇 사라기, 예, 라쳇 사라기인데 물론 얘도 전동으로 다 가능해요. 예, 이, 얘는 요것만 바꾸면 전동으로 다 가능합니다. 그러면 뭐 속도도 빠르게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음. 근데 얘의 이제 장점은, 어, 가성비 좋아요. 가성비 좋기 때문에 좋고, 예, 쓰기도 편하고, 예. 단점은, 어, 아무나, 예, 쓰다 보면, 특히 보조, 보조가 쓰다 보면 여기가 이제 찐빠 날 수가 있어요. 예, 여기가. 여기 보면 이제 찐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 바 교체, 지금 이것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바예요. 예. 가정용으로 딱 좋은 바인데 얘도 벌써, 예, 찐빠 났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른 보조가 사용하나 다른 주기사가 사용하나, 예, 제가 사용 말고 다른 사람이 사용해버리면 이런 식으로 찐빠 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요거 교체 비용이 발생이 된다고 보면 되세요. 예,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편하게, 예, 간편하게 그냥 끼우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예, 보시면은 그냥 여기 맞춰서 그냥 끼우기만 하면 돼요. 요런 전동 사라기의 이제 장점이죠. 예, 장점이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이렇게 끼우시기만 하면 됩니다. 예, 끼우시기만 하면, 음, 끼우기만 하고 그냥 걸어서, 예, 요런 식으로 걸어서, 예, 요거 모양 있죠. 밀고 다시 빼고, 예, 요렇게만 하면 지금처럼 간편하게, 예, 품질도 좋게 요렇게 살아가 납니다. 예, 이렇게 확관이 돼요. 예. 뺄 때는 이제 그냥 간편하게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지금 새 제품이기 <laughs> 때문에 좀 빡빡하긴 하네요. 예, 빡빡하긴 한데, 예. 근데 금방 여기 또 맞게 됩니다. 예. 일단 렉스랑 좀 다른 점은, 어, 이 부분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예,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간편하게, 예, 끼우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이, 예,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렉스 거 같은 경우에는 그거 육각내지로, 예, 쪼아야 돼. 예, 보면 이제 이게 좀 헐렁헐렁하게 되죠. 예, 물론 이제 이렇게 잡으면 뭐 상관없어요. 예, 상관없는데 나중에, 예, 진짜 불러덩 빠지는 <laughs> 경우가 있어요. 이게 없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좀 신경을 좀 써야 되죠. 예. 그리고 그 렉스랑 이제 뭐 렉스밖에 없기 때문에 렉스랑 차이점은 이제 크기가 좀 작습니다. 예, 크기가 작고, 예, 그 다음에 무게가, 예, 무게가 그렇게 차이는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예, 무게가 조금 더 가벼워요, 얘가. 음, 무게가 얘가 조금, 조금 더 가볍습니다. 음, 하고, 그리고 가방 자체도 보면은 훨씬 작게, 예, 작게 이렇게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 충전은 안 갖고 다녀요. 예, 만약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를 하나 더 사서, 예, 배터리를 하나 더 사서, 아니면 뭐 두 개를 사든 뭐 세 개를 사든 충전기를 하나 더 사서, 예, 배터리를 항상 만땅 충전, 예, 해서 다닙니다. 예, 그래야 제품을 이제 오래 쓰기 때문에. 일단은 단품으로 이게 파는가 모르겠는데 일단 물어봐야겠네요. 예, 이제 국산의 장점이죠. 전화 바로 하면 돼요. 전화, 전화해서 <laughs> 물어보면 됩니다. 그냥. 예. 하고 그 밖에 방금 또 보시다시피 제가 실 테스트를 다 해봤어요. 그래서 요거 하는 거는 뭐 품질은 다 좋습니다. 좋게 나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는 영상은 오히려 내용만 길어지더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품질은 다 좋게 나오기 때문에 뭐 품질 면에서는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되시고요. 음, 간단하게 이제 장점 두 가지는 아까처럼 이런, 어, 보조가 사용해도 뭐 찐빠 날 일도 없고 아무나 사용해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빠르다. 아무나 사용해도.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아무나 사용하면 이렇게 찐빠가 나고 속도 면에서 확실하게 느리다. 예. 보조한테 맡겨놓으면 이거 한참 걸릴 때도 있어요. 예. <laughs> 그 다음에 그 안 맞아가지고, 예, 새로 하고 또 자르고 새로 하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간편하게, 예, 할 수 있다. 음, 아무나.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납품을 했을 경우, 예, 이제 여러 대, 예, 여러 대 설치했을 경우에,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동 사라기 같은 경우에는 훨씬 두세 배 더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예. 간단한 예로 뭐 벽, 스탠드 같은 경우에 별 차이 안 날 수도 있는데 벽걸이나 시스템을 했을 경우에는, 어, 사다리를 이제 타고 가잖아요. 사다리를 타면은, 예, 얘 두 개, 그냥 두 개 들고 요것만 이렇게 들고 가서 사람만 내고, 예, 다음 것도 해서 사람만 내고, 그럼 간편하게 사람만 이렇게 낼 수가 있습니다. 예. 물론 얘 같은 경우도 <laughs> 이 하나 들고 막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뭐 전동으로 하면 전동으로 두 개 들고 다녀서 이렇게 하는데 시간적으로 따졌을 때 한 두세 배 차이 나요. 예. 제가 여러 대 할 때 그 렉스로 확실하게, 예, 차이가 나는 걸 봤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 대 할 때는 얘가 두세 배 훨씬 더 빠르다. 물론 평소 할 때도 좀 더 빠릅니다. 예, 편하고 간편하고. 음. 근데, 어, 약간 공간적으로는 좀 요렇게 들고 다녀야 되죠. 얘는 요것만 이렇게 딱 들고 다니면 되는데, 어, 요렇게. 예. 물론 얘는 수동으로 하면은 이렇게만 들고 다니면 되는데, 만약에 드릴로 했을 경우는 드릴까지 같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그런 공간적인, 근데 드릴은 뭐 원래 항상 쓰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요걸 들고 다닐 때는 또 이제 진공 가방이랑 요거랑 따로 세팅을 해놓으면 진짜 멋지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일부러 제가 이거 품질은 확실하게 되기 때문에, 예, 품질은 이렇게 보면 확실하게 되기 때문에 일부러 안 했어요. 예. 시간만 잡아먹더라고요. 영상 시간만 잡아먹기 때문에 그냥 간편하게 렉스랑 그냥 비교한 거랑, 예. 장점 두 가지, 얘를 써야 되는 장점 두 가지. 음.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끝.